응.
자, 오늘은 우리 엄마 가방 소개하기.
아,
자, 우리 엄마 가방. 제일 처음에 우리 엄마가 산 가방은 이거예요. 지방시
나이팅게일?
나이팅게일. 지금 좀 태가 탔지만 이뻐. 그래서 이거를 이게 웨빙 그 끈 있잖아, 스트랩.
응.
그거에서 하면은 되게 이쁠 것 같아. 그치?
음,
어때? 괜찮지?
예뻐. 지금 봐도 예쁘네.
끈을 되게 캐주얼하게, 오히려 이거는 옛날 거라 아, 이거 어떻게 메고 다니나 했는데 끈을 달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 숄더로. 너무 이쁜 것 같아. 아주 좋아.
그래요.
그래서 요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수납 공간 많고, 이게 옛날 가방이야. 이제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
음,
이게 축 처졌어. 이 무거워서.
음. 원래 요렇게 그냥 처진 맛에 드는 거 아니야?
네? 근데 너무 처진 거 아니야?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지금 우리 상의를 하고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또 하나 엄마 가방 펜디. 이건 펜디도 이거 옛날 가방이야. 옛날에 산 거야. 옛날에 쇼퍼백으로.
쇼퍼백?
이렇게.
이거는 가죽은 아닌가 보네.
이거 그거야. 가죽이 아니고 뭐라 그래?
캔버스?
캔버스. 그래서 스크래치도 안 나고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이야.
근데 해진 데가 하나도 없다. 오래됐는데.
이거 한 7, 8년?
응.
그치?
응.
되게, 되게 좋아. 엄마가 쇼퍼백 이거. 이거야말로 휘뚜루마뚜루. 한번 매볼게.
휘뚜루마뚜루.
자, 어때?
응?
휘뚜루마뚜루.
깔끔하네. 검정색이 금장이라서.
맞지? 그리고 또 우리 엄마 가방? 루이비통 쇼퍼백. 루이비통 쇼퍼백.
너무 가깝다.
이거 휘뚜루마뚜루.
가까우니까 가방이 안 들어와. 안쪽 아래로 좀 내려봐봐. 응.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
안에 요런 색이네. 예쁘다.
이렇게 하고 매볼게.
음, 예뻐.
어때? 그치?
이게 제일 무난하네, 진짜.
응, 그치? 이게 제일 무난하지.
음,
그래서 엄마가 이걸 두 번째로 많이 갖고 다니는 가방이야.
음,
잘 봤지?
음,
이것도 역시 캔버스 재질.
음,
역시 캔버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이쪽 보면은 봐봐. 지방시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잖아. 때가 잘 타.
음, 음,
주름도 많이 가고. 근데 캔버스는 주름도 없고 때도 안 타고 스크래치도 없고.
음,
좋긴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
음.
이건 무슨 가방인가?
밑으로 내려주면 좋겠어요.
얘. <laughs> 자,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
음,
이것도 휘뚜루마뚜루 마실 나갈 때.
이쁘다. 실크야?
이거 실크야. 이거 실크인데 이거는
음,
어디 거야? 마니푸르? 마니푸리? 모르겠다.
편집샵에서 산 거지?
예쁘지?
예뻐?
스카프 같은 거를 이제 연결고리에 이은 것 같아.
여름에 다니기 딱 좋겠다.
아, 또 하나 있는데 엄마 가방. 아, 또 이거 마지막으로 보너스. 이거는 롱삼. 엄마 슈퍼백.
음,
이것도 히뚜루마뚜루.
음.
이거는, 이거 무슨 재질이야? 나일론 재질에다가 여긴 가죽.
이건 나일론.
이것도 이쁘지? 응.
깔끔하다. 가볍고.
그치?
음,
응. 이렇게 들고 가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엄마 가방을, 아, 토리버치는 없다. 소개합니다. 엄마 가방, 엄마 가방, 엄마 컬렉션.
음. 우리 엄마 컬렉션.
짜잔.
끝.
이제 다음 편.